버터 도전기 십오 일차.
제가 이번에 진짜 역대급인 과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파인애플입니다.
이걸로 한번 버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가보실까요?
손질하니까 양이 정말 적더라고요.
이제 하다하다 파인애플까지 이 정도라는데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실 거예요?
말투가 킹받긴 하지만 절대 화난 건 아닙니다. 사실 저렇게 원물 그대로인 파인애플을 손질해본 적이 이번이 처음인데 가격 대비 양이 너무 적더라고요. 그래서 본전이라도 뽑으려면 좋아요라도 많이 받아야겠다 싶어서 이야기한 겁니다.
돌리자!
파인애플과 버터의 조합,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게 괴식일지 미식일지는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아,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파인애플 피자 좋아하거든요. 혹시 제 영상을 보는 이탈리아 분 없으시겠죠? 식은 파인애플 잼과 버터를 섞어줍니다. 오늘 만든 파인애플 버터, 비주얼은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으시나요? 참고로 좀 더 싱그러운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파슬리도 넣어봤습니다. 넣으니까 색이 살아있나?
<laughs> 진짜 맛있는데요? 파인애플이랑 맛이 똑같아요.
이번 것도 팔아야 하는 맛입니다. 버터 good.